어, 오늘 제가 서울역으로 가기 위해서 오전 제 사무실에 있는 신문로에서 택시를 탔습니다. 택시 운전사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는데 이분이 해병대 출신이에요. 이 사람이 두 마디를 했습니다. 요새 기자들 어, 천안함 사건 때 보도하는 걸 보면은 바다에 대해서 왜 저렇게 무식한지 모르겠다. 수심 삼십 미터는 산으로 말하면은 어, 삼천 미터급 산과 마찬가지인데 왜 빨리 잠수부가 들어가서 빨리 건지지 않느냐고 이런 억지를 부리는데 제발 무식한 기자들 기사 못 쓰게 할 방법이 없느냐 이렇게 저한테 이야기를 했어요. 또 한마디 하면서 왜 이명박 대통령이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다. 링 위에 올라가서 얻어맞고 내려오면은 권투 선수한테 맞았다고 봐야지 왜 지나가는 사람한테 맞았다고 이야기하느냐 이런 <laughs> 얘기예요. 그 말이 아주 제가 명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니 링 위에서 얻어맞으면은 심판한테 맞았겠습니까? 아니면 구경꾼한테 맞았겠습니까? 상대방 선수한테 맞는 거 아닙니까? 링이 어딥니까? 그 이번에 사고 난 서해 엔엘엘 거기가 바로 링입니다. 링. 그 링에서 최근만 해도 몇 분 삼 라운드가 있었어요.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유월 십오일 날 우리가 저쪽 한 열 척 정도를 파손시키고 세 척을 침몰시켰습니다. 일 라운드는 우리가 이겼어요. 이 라운드는 이천이 년 유월 이십구일 날 저쪽에서 기습을 해가 와서 참수리호가 얻어맞아가지고 여섯 명 죽고 한 스무 명 다쳤습니다. 이 라운드는 우리가 졌어요. 작년, 어, 겨울에 우리가 또 하나를 거의 격침시킬 뻔했습니다. 삼 라운드는 우리가 이겼어요. 이제 사 라운드, 사 라운드 때 저쪽에서 아주 더 크게 기습을 한 것인데 바로 거기가 링인 것입니다. 남북한이 싸우는 그동안에 삼 라운드나 뛴 그 링에서 사고가 났고 함장도 첫 보고가 뭔가 얻어맞은 것 같다 이렇게 보고를 하고 선원들이 승조원들이 꽝 하는 소리와 함께 배가 두 동강이 났더라 이렇게 이야기했으면은 누가 봐도 이것은 북한 소행이지 아니 누가 와서 외계인이 와서 침몰시켰습니까? 그래서 지난 이십 일 동안에 이 애국 시민들이 화가 났습니다. 너무나 명백한 사안을 가지고 이명박 대통령은 계속 북한 개입 증거 없다, 북한 특이 동향 없다, 예단하지 마라 이런 김정일 변호사 같은 이야기를 하고 케이비에스, 엠비씨는 계속 국군이 잘못한 것처럼 기름 탱크가 폭발했을 것이다. 뭐 금속에 뭐 피로가 와서 갑자기 부러졌을 것이다. 암초에 부딪혔을 것이다. 이런 말도 아니는 국민학교 애의 과학 지식만 있어도 그런 소리 안 나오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한겨레 경향신문은 더 이야기할 필요도 없고, 그 다음에 민주당, 민노당이라는 사람들 중에서 그 괜찮은 사람도 있지만은 좀 이상한 사람은 와가지고 이 판국에 북한이 그렇게 할 리가 없다 해가지고 북한 편을 들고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애국 시민들이 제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화가 많이 났어요. 서울에서 집회를 하니까 연세 한 이런 한 대여섯 되시는 분이 저를 붙잡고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이런 집회를 마련해 줘서 정말 고맙다면서 자기가 화병이 나서 급사하기 직전인데 신문의 광고를 보고 와서 이제는 급사 안 해도 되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laughs> 명백한 사건인데 이것을 북한 소행이다라고 결론을 거의 내렸습니다. 이제 짓는데 이십 일이 걸렸어요. 이십 일이. 아직도 북의 북자 한 번도 안 꺼낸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대통령이고 청와대 근무한 사람들. 그래서 이번 사건을 거치면서 몇 가지 교훈을 얻었어요. 첫째, 한, 한국의 안보의 가장 큰 위해 요인은 케이비에스, 엠비씨, 연합뉴스, 한겨레, 경향신문 등등 여기에 종사하는 기자들. 북한은 편들고 국군을 작살내고 동네북을 만드는데 앞장을 서는 사람들. 그리고 대통령 주변에 있는 사람들. 대통령의 눈과 귀를 가리는 사람들. 그 대통령 옆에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누구냐? 권력자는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귀와 눈을 주기 때문에 영향력이 가장 셉니다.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가장 세요. 왜 왕조시대 드라마를 보면은 내시가 저렇게, 에? 좀 몸도 시원찮은 내시가 왜 저렇게 영향이 크냐? 바로 왕 옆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이 사안에서 누가 가장 영향이 크냐? 이명박 대통령 옆에 있는 안보수석 김성환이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저는 일점 면식도 없지만은 말 몇 마디를 기억을 합니다. 한 두 달 전에 이런 공개된 자리에 와서 이야기를 하면서 김정일 위원장께서 극존칭을 붙였어요. 김정일 위원장께서. 여기에 그치지 않고 김정일의 셋째 아들 아주 애숭이 같은 애가 하나 있어요. 김정은이라고.
후계자로 내정되신 분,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아니, 손자뻘 되지도 않는, 대통령한테는 손자뻘밖에 되지 않는 김정은이한테 후계자로 내정되신 분? 김정일한테 깨서 그 다음에 또 뭐라고 했냐? 북한을 국가라고 불렀어요. 국가를. 북한은 단체입니다. 북한을 국가라고 부르면은 그 순간은 우리는 통일을 포기하게 됩니다. 북한이 국가면은 우리는 대사를 교환하고 북한을 하나의 독립국가로 인정을 하고 삼팔선 휴전선을 국경으로 만들면 돼요. 그러면은 한반도에 두 개의 국가가 생기고 분단이 고착이 되고 우리는 통일을 포기하게 되는데, 그래서 헌법에서 우리한테 명령을 합니다. 우리 국민들은 절대로 북한을 국가로 부르면 안 됩니다. 북한을 국가로 부른다 해가지고 뭐 감옥 갈 일은 없지만은 사실은 감옥 가는 것보다 더 큰 아주 재교육을 시켜야 될 사람이에요. 안보수석이라는 자가 북한을 국가로 불렀어요. 북한을 국가라고 부르고 그 반국가단체 반란수계를 깨서라고 하고 그 애, 애까지한테도 존칭을 쓰는 이런 자가 이명박 대통령의 눈과 귀를 가리면서 끌고 가니까 이 사건 나자마자 저는 아, 이쪽으로 가겠다. 이명박 대통령 평소 중도 실용이라는 그 말도 안 되는 노선으로 봐서 틀림없이 일로 가고 바로 그 옆에 저런 자가 붙어 있으면은 아마 김정일이가 저질러지 않기를 기도하는 마음일 것이다. 지금 이 사태가 드러나고 오늘 선체가 인양되고 하면 가슴 졸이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가슴 졸이느냐. 제발 이게 국군이 잘못해가지고 일어난 사건이기를 바랐던 사람이 있을 겁니다. 김정일이가 한 짓이 아니기를 기도하고 지금도 기도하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영 점 일 퍼센트의 가능성도 없는데 거기에 기대를 걸고 지난 주말까지도 그런 주장을 하다가 하나하나 없어지니까 이제는 엠비씨까지도 경향신문까지도 북한 의뢰로 볼 수밖에 없다는 식으로 지금 보도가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태를 보면서 이게 처음 이런 일이 일어난 것도 아니에요. 이런 사건이 나면은 이명박 정부가 어떤 태도로 갈 것이다 하는 것은 대충 예측이 됐습니다. 한, 한두 번 당한 게 아니고 작년에 김대중 씨가 죽었을 때 국장을 했습니다. 국장을. 현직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이 죽었을 때만 국장을 했었는데 전직 대통령이 죽었는데 국장을 했어요. 이것은 완전히 전례를 부수고 법에 맞지도 않는 일을 해가지고 많은 사람을 화를 나게 했는데 우리 국민들이 현명하게 처신했죠. 그날 국정하는 날 서울에도 아파트에 천, 천호가 들어있는 아파트에 조기 단 사람이 한두 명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은 국민들이 냉소적으로 이명박 대통령은 국장을 해라, 난 모르겠다 하고 외면한 거죠.